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어, 오늘 또 컨트롤 박스가 한 대가 완성이 되어서 요거를 이제 택배로 이제 발송이 되기 전에 요 사용 설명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동영상으로 남기려고 예, 이렇게 또 오늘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번에 제작된 거는 어, 관수 컨트롤 박스입니다. 저번 동영상에도 이야기 해드렸는데 어, 이 봄철 이제 지금 삼월 중순입니다. 봄철이 되면은 이 관수에 관한 걸 이제 많아지죠. 이제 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제 지금은 일정이 이제 좀, 좀 있죠. 이제 장기 출장이 전부 다 이제 밀리면서 이제 조금 이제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빨리빨리 제작이 되고 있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지는 이제 오월달, 유월달 되면 실질적으로 컨트롤 박스를 출고를 하려면은 거의 한 삼 주 이상, 심하면 한 달 이상 밀리는 그런 현상이 막 일어납니다. 그때 되면은 이제 또 사용을 못 하겠죠. 이제 다음 내년으로 이월 되거나 또는 다른 회사의 컨트롤 박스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일단 그렇게 뭐 최근 근황은 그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오 분 같은 경우는 컨트롤 박스가 대략 한 이 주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도 앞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니까 이건 이제 택배로 발송될 예정이고, 어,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십 구역, 이게는 이제 십 구역 순차 제어 방식입니다. 저번 컨트롤 박스에서 그 이야기 해드렸는 그 개별 제어 방식이 아니고, 이거는 타이머가 이쪽에 보이시는 이 타이머, 큰 타이머, 이제 설정 타이머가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는 거는 이제 보통 순차 제어 타이머입니다. 순차, 아, 순차 제어 타이머, 순차 제어 컨트롤 박스. 이제 타이머는 열 개가 달렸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십 구역입니다. 십 구역을 이제 순차적으로 관수하는 컨트롤 박스입니다. 열 구역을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이제 내 마음대로 이제 십 구역을 순서대로 이제 넣는 거죠. 이제 한번 시작하면은 신호를 이제 뭐 예를 들면 일곱 시에 관수를 시작하면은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이제 쭉 넘어가는 거죠. 십 분 구역까지. 그리고 열한 시에 뭐 또 관수를 한번 더 하고 싶다 하면은 뭐 열한 시에 또 설정하면 열한 시부터 시작해서 또 설정되는 프로그램대로 쭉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 넘어가는 거니까 요거를 한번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받으시면은 받으시면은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여기 단자대가 있죠. 단자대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저희 주문하신 분은 이제 요 단상 모터를 사용한다고 하셨으니까 요 제일 앞에 이제 입력 전원 단상 모터니까 어 이 점 오 스퀘어 쓰시는 게 좋습니다. 요 단상 모터. 그리고 관수 모터 이제 들어가고 이제 A액, B액. 요 같은 경우는 이제 관비까지 같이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관비, 관비까지 같이 하시기 때문에 관비를 두 군데 한다고 하셔서 이제 A액, B액이 이렇게 있고 뒤에 이제 전자밸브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이렇게 있죠. 여기를 연결하시면 되고, 이제 제일 마지막 이 원, 이 투, 이 쓰리 있는 건 이제 저수위 센서입니다. 이제 물탱크의 수위에, 물탱크에 이제 물이 없을 경우에 이제 요거를 자동으로 멈춰줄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일단 뭐 단자대는 요렇게 연결하시고 차단기를 올리면, 차단기를 이렇게 올리면 여기 뒤에 백라이트에 불 들어오죠. 불 들어오면서 예, 요렇게 이제 뭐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릴레이가 있는데 뭐 주의해서 봐야 되는 릴레이들이 이제 뭐 요, 요, 여기 이제 물탱크 저수위 센서입니다. 요게 이제 오뚜기 볼로 작동할 건데, 오뚜기 볼이 이제 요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물이 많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저수에 불이 안 들어옵니다. 반대로 요렇게 되면은 이제 불이 꺼지죠. 어, 불이 켜지죠. 그러면은 이제 작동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물탱크에 물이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요거 센서를 설정하실 때 요 추가 보통 이제 추, 이, 이 추가 그 기준이 되는데, 이 추 위치를 물탱크에서 보시면 모터로 나가는 그 배관이 있습니다. 그 배관에서 약 십 센티미터 상단쯤에 이제 위치하도록 해서 이거를 이제, 이제 줄로 고정하시면 돼요. 이 줄로 이제 고정을 하시면은, 예, 그렇게 사용, 물탱크에 만약에 수위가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모터를 멈추어서 이제 그 모터를 멈추어서 이제 모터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어, 그럼 뭐 일단 요렇게 차단기를 올리면 이렇게 되고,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요건 이제 제어용 차단기, 그리고 옆에 건 제어 휴즈입니다. 사 암페어짜리로 돼 있고, 이건 엠이씨하고 이오씨알이고, 옆에는 이제 저수위 센서, 그리고 요 타이머 열 개가 있죠. 열 개는 이 열 개 타이머는 이제 순차 제어 방식이니까 이게 일 구역에서 십 구역까지 각각 몇 분씩 이제 설정할 건지 그걸 설정하는 거고, 밑에는 전자밸브들을 전부 다 제어하는 컨트롤, 전, 전자밸브를 제어하는 릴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뭐 전자밸브가 스위치가 많죠. 이제 스위치가 많은데 이거 복잡한 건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전자밸브를 제어하는 스위치입니다. 보통 이제 뭐 다 자동으로 놔두죠. 자동으로 놔두고 만약에 이제 쓰지 않을, 않는 거는 전자밸브를 수-, 뭐 정지로 놔두면 됩니다. 정지 닫힘이죠. 닫힘으로 놔두면 그 전자밸브 작동을 안 하고, 이 전자밸브가 작동하는 그 시간에는 이제 모터가 정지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동하면 하고, 만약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걸 정지해 놓는다 하면 삼 번 구역까지 가고 사 번 구역 타임에는 모터가 정지하게 됩니다. 정지하고 이제 오 번 구역으로 또 넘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넘어가니까 요거는 뭐 자동, 평상시에는 다 자동으로 해 놓으시면 되고, 여기 같은 거 이제 A, A액과 B액, A액과 B액이 이제 자동일 때 수동일 때 뭐 자동이냐 수동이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관수 정지, 관수 일 회 관수할 때 쓰는 거, 이래. 그러니까 이 타이머에서 작동이 되긴 하지만 뭐 중간에 한번 내가 관수를 수동으로 한번 더 해줘야 되겠다 싶으면 이 일 회 관수 버튼으로 이제 관수를 한번 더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요 작동 예약, 작동 예약은 요 위에 있는 타이머, 타이머의 설정에 의해서 작, 작동을 시킬 때 요걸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여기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은 타이머에 설정되는 시간에 자동으로 관수하게 되는 기능입니다. 관수 모터 같은 거는 이 관수 모터를 이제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해놓으면 전자밸브 열리고 하면서 여기에 타이머에서 작동이 되죠. 만약에 수동으로 하면은 요렇게 릴레이 요 위에 마그네트 움직이는 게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수동으로도 돌릴 수 있고, 자동 해놓으면은 이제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안에 이제 컨트롤 박스를 어떻게 설정을 하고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를 뭐 다 자동으로 둬도 되고, 뭐 그런데 일단은 그 여기에 사양에 보면은 여기 같은 액비 밸브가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액비 밸브 같은 경우는 이번에 사용하는 액비는, 액비 전자 밸브는 저 바카라 잼솔 거 에이씨 이십사 볼트용입니다. 그 양액기 보시면은 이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에이씨 이십사 볼트 양방향 밸브입니다. 이게 단방향 밸브가 아니고 보통 저희들이 쓰는 농수용 그 전자밸브로 쓰는 거는 대부분 단방향입니다. 한쪽에서는 갈 수 있는데 반대쪽으로는 이제 작동이 안 되는, 갈 수 없는 단방향 밸브고, 저희들이 그 양액기에 쓰는 밸브들은 양액기 보면 똑딱똑딱 하면서 움직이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바카라 잼솔이 이제 뭐 대부분 많은데, 그런 같은 경우는 양방향 밸브 한 번 열리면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뭐 역방향이든 정방향이든 다 통과할 수 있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게 차이가 뭐냐면은 양방향 밸브는 흡입에 의해서도 물이, 그래 유량, 그리고 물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방향 밸브는 이제 압력에 의해서만 이동을 하고 흡입에 의해서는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수-, 유량이 상당히 줄어들죠. 그래서 이제 단방향 밸브를 안 쓰고 보통 액비용으로 쓰는 거는 대부분 양방향 밸브를 사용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주문을 주신 거는 이제 처음부터 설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바카라 잼솔 같은 그 양방향 밸브를 이제 에이씨 이십사 볼트용 양방향 밸브를 사용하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어, 액비 밸브, 액비 밸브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사용합니다. 이게 열림으로 하면은, 열림으로 하면은 이제 수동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액비 보면 일 분 뛰고 뭐 일, 아, 일 초 뛰고 일 초 정지하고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여기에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똑딱똑딱 하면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설정이 일 초 일 초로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일 초 작동하고 일 초 정지하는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왼쪽 오른쪽 뭐 똑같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요거는 작동되면 똑같이 거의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간 유량계라는 거를 달게 되는데, 액비 하면은 이제 순간 유량계를 달게 되는데, 이제 어, 유량을 조절하는 그 유량 밸브가 있습니다. 정, 유량 정밀 밸브가 있는데 이거를 레벨을 너무 낮게 하면은 막히는 현상이 생깁니다. 막히는 현상이 생기면 이제 유량을 좀 정밀하게 제어하기 힘들면은 유량을 보통 이제 삼에서 한 오 정도까지 올리고, 이제 이 움직이는 액비가 열리는 이 밸브로 이제, 이제 희석 양을 맞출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게 없으면은 이제 희석량을 줄이고 싶으면은 이제 정밀 밸브를 막아야 되는데, 정밀 밸브를 닫아야 되는데, 정밀 밸브를 너무 많이 닫아버리면 다음 작동 때에 밸브가 안 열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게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요런 이제 액비 밸브를 이제 전기적으로, 전자적으로 이제 제어해주는 장비가 필요합니다. 예, 저거는 이제 저렇게 설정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뭐 그렇게 하면 되고, 일단 요것도 자동으로 한번 놔둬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두 개는 이제 비었습니다. 아직 기능이 없기 때문에, 기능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비어서 가지고 뭐 자동, 뭐 해놔, 어떻게 해놔도 움직이는지 않습니다. 이게 라벨이 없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작동 예약을 할 때는 거. 요거를 이제 뭐 한번 일단 수동 기능으로 어떻게 설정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수동으로 먼저 쓸 때는 어떻게 하느냐. 수동으로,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한번 순차적으로 한번 관수를 해보고 싶다 할 때는 이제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입니다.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내가 관수하고 싶은 시간을 어, 선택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최대 십 분으로 돼 있죠. 그런데 이제 십 분 이상 줘야 되겠다, 내가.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보면은 에이디 팔 엠 보면 여기 콩알 같은 요런 게 있습니다. 드라이버, 요 십자 드라이버가 가지고, 예, 작은 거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 시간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영 점 오 시간 에이치알에스, H, 에이치알에스니까 이제 한 시간, 한 시간인데 영 점 오니까 삼십 분이죠. 요거는 이제 한 시간, 한 시간이니까 이제 오십 퍼센트 하면은 삼십 분이겠죠. 이런 식으로 이거 한 칸에 육, 요거는 십이 분, 뭐 십팔 분, 이십사 분, 삼십 분 요런 식으로. 그리고 이어서 이제 뭐 더 가고 싶다, 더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다섯 시간도 나오고 열 시간, 이거 하면 이제 열, 이거는 이제 열 시간짜리니까 열에 이제 다섯 시간이죠. 그러면 이것도 이제 열 시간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는 오십 시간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리고 이거는 백 시간이겠네요. 열 시간에 열 번이니까 백 시간. 이런 식으로 이건 세컨 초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필요한 시간만큼 설정을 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십 분으로 되어 있으니까 십 분으로 한번 놔두겠습니다. 만약 십 분이 너무 작고, 작다고 생각되거나 또는 뭐 좀 정밀하게 줘야 될 때는 뭐 요거를, 요거를 이제 돌리셔서 이제 요 타임을 좀 한번 맞춰 주시면은 예, 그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들은 뭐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어, 뭐 적당히 어차피 뭐 수동으로 제가 이제 조금 이제 강제로 좀 제어를 해야 될 거니까 뭐 적당히 이런 식으로 좀 돌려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전자밸브 이렇게 해놓고 액비를 만약에 넣고 싶으면은 이제 자동으로 하시고, 만약 액비를 안 넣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정지해 놓으시면 됩니다. 액비를 정지해 놓으시면 액비가 안 들어갑니다. 또는 일 번만 넣으면은 이제 일 번만 들어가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일단은 뭐 테스트를 할 거니까 두 개 다 한번 이렇게 자동으로 하겠습니다. 이걸 한 다음에 일 회 관수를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전자밸브 타임인데 전자밸브가 이제 일 번이 열렸죠. 일 번이 열리면서 이제 모터 돌아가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일 번 카운터가 깜빡깜빡거리죠. 그리고 들어갔으니까 액비가 일 번, 이 번이 이제 작동하고 정지하면서 깜빡깜빡하면서 이제 액비가 뛰고 있을 겁니다. 아마 연결하면은. 예, 그러면서 이제 일 번 구역이 만약에 시간이 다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전자밸브 이 번 움직였죠. 이제 이 번 움직이고 모터는 계속 돌고 있고요. 야, 그리고 이제 이 번 구역 넘어가고 이제 삼 번, 여기 삼 번 넘어갔죠. 그리고 사 번, 사 번 하면 전자밸브 사 번 열리고 넘어가죠. 이제 오 번, 오 번 하고 넘어갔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육 번, 오, 어, 야, 여기, 여기가 오 번, 여기 육 번 넘어갔죠. 이제 육 번 전자밸브 지금 열렸고 모터는 계속 돌고 있습니다. 칠 번, 여기 팔 번, 구 번, 마지막 십 번 이제 관수하고 있죠. 요게 이제 십 번 타이머가 다 되면은 이 액비도 정지하고 이 모터도 정지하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딱 되면 이제 일 회 순차 제어 관수가 끝난 겁니다. 이거 수동으로 할 때 쓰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이제 내가 뭐 아까 했지만 지금 당장 관수를 한번 해야 되겠다 하면 요걸 한번 누르면 됩니다. 한번 누르면 되고, 어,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이제 내가 이제 뭐 있을 때는 괜찮은데 뭐 이거 외에 이제 내가 밖에 나가 있는데 오늘 뭐 하루 아침 일곱 시에도 한번 줘야 되겠고 뭐 열 시에도 한번 줘야 되겠고 이러면은 이게 앉아서 이걸 누를 수 없지 않습니까? 누를 수 없으면 어떻게 하는데, 이 누르는 이 장 누르는 걸 누르는 거를 대신해 주는 게 이 타이머입니다. 이 타이머.
이 타이머를 어떻게 설정하냐, 예를 들면 지금 뭐 한 일곱 시, 열 시, 열두 시를 이제 관수한다고 설-, 계산을 하고 한번 설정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설정, 설정 메뉴 보시면 저희도 이 번 쓸 겁니다. 사용자 점등 소등. 이걸 설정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깜빡깜빡거립니다. 자, 아까 했지만 일곱 시에 준다 했죠. 일곱 시 이렇게 주고 이동, 이동. 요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버튼을 눌렀지 않습니까? 이제 버튼은 꺼져야 되니까 보통 한 일 분 정도 신호를 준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곱 시 일 분에 꺼지도록. 쉽게 말하면 앞에 저희들이 버튼을 눌렀었는데 그 버튼을 누르기 귀찮으니까 어, 이 타이머가 일 분 동안 대신 저 버튼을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 분 하고 이동. 일 회죠? 여기 일 회 보면 여기 지금 일 회가 되는 요거를 이제 한 번 더 증가를 하면 이 회가 됩니다. 이 회. 자, 이 회는 이제 아까 일곱 시 줬고 이제 아홉 시. 아홉 시 이제 끝나는 건 일 분이면 됩니다. 일 분 있다가 꺼지게 하면은 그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 다음에 또 이동. 그리고 한 번 더 하면 오 분은 세 시. 세 시에 준다고 하면은 이렇게 세 시, 아, 세 시가 열두 시. 열두 시. 꺼지는 거는 열두 시 일 분으로 하면 됩니다. 요거는 뭐 일 분 정도만 하면 되니까 요 일 분 뒤에 이거는 일 분간 눌러주는 거를 이 타이머가 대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완료를 누르면은 어떻게 되느냐. 표시가 여기 보면 일 일 삼 회, 여기 일 일 삼 회라고 이렇게 나오죠. 일 일 삼 회. 그리고 여기 설정했는 시간이 다 나옵니다. 첫 번째 타임은 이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두 번째 타임은 아홉 시, 세 번째는 열두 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거를 이제 총 열아홉 개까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열아홉 개. 자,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설정을 하시고 앞에 여기 보시면은 어, 다 돼, 이, 전부 다 자동으로 해놓으면 됩니다. 자동 해놓고 만약에 요거 작동 예약 요거, 요거를 켜놓으셔야 됩니다. 요거 켜놓으시면 여기 불이 들어오는데 이걸 켜놔야지 이 위에 있는 타이머에서 작동이 됩니다. 이게 만약에 켜놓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만약에 이걸 쓰시다가 자동 제어 기능을 끄고 이제 완전히 나는 수동으로만 사용하겠다. 자동 기능은 필요 없고, 그러니까 보통은 뭐 타이머를 끄고 해야 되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 기능을 쓰기 싫으면 요거만 꺼놓으면 됩니다. 작동 예약만 꺼놓으시면은 이 타이머에서 돌아가는 이 타이머에 프로그램 되는 기억은 이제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정지를 시켜 놓으시면 됩니다. 정지시켜 놓으면 이제 수동으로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만약에 사용하는데 뭐 정지시켜야 되겠다 하면 요거를 누르면 됩니다. 요거 이거 누르시면 이제 되고, 자동은 아까 위에 타이머, 그러니까 자동으로 해놓으면 위에 타이머에서도 사용하고 이제 수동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요거를 이제 끄면은 저 위에 거만, 위에 건 이 타이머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요걸 자동 해놓은 상태에서 요 강제로 이제 좀 신호를 한번 줘 보겠습니다. 강제로 신호 주는 건 요건데, 이런 식으로 아까하고 똑같죠. 이제 액비, 에이비액 들어가 있고, 이제 이렇게 깜빡깜빡 일 초, 일 초, 지금 일 초씩 번갈아 가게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액비를 한 일 초 하지 말고 그냥 쭉 주고 싶다 그러면은 밑에 게 이제 정지 타이머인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꺼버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꺼버리면 밑에 걸 영으로 이제 만들어 버리면 이제 쭉 가는 겁니다. 백 퍼센트 그냥. 그런데 이제 요거를 이제 뭐 타임을 좀 이렇게 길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뭐 타임 자체를 이제 뭐 조금 액비를 좀 늘리고 싶다 하면은 뭐 작동하는 거는 일 분, 그리고 정지하는 건 한 영 점 오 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좀 많이 들어가겠죠. 반대로 이제 이거를 영 점 오로 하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영 점 오 초 들어가고 일 초 가시니까 이제 액비가 좀 덜 들어가게 되겠죠. 요거는 이제 희석량 액을 한번 맞춰 보시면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할지 요거를 이제 한번 맞춰 보시고, 보통은 이제 먼저 맞춰야 되는 거는 아까 했지만 이제 그 바카라 잼솔하고 이제 순간 유량계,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정밀 밸브가 있습니다. 유량 정밀 밸브가 있는데 유량 정밀 밸브로 이제 일단 한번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순간 유량계에서 사용하는 걸 보통 이제 삼에서 한 사 정도 뛰는 게 좋습니다. 오가 이제 최대, 보통은 최대 레벨인데 그 한 순간 유량계로 봤을 때 한 삼분의 이 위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뛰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만약에 순간 유량계 뛰는 게 이제 하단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정밀 밸브나 뭐 찌꺼기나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제 이게 유량계가 아니라 그 액비 밸브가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흡입이 안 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런 현상을 방지하시려면은 그 미리, 예, 그 순간 유량계를 조금 이제 그 정-, 대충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하고, 그 액, 액량을 이 밸브로 이거 정기적으로 이제 제어하시는 게 이제 조금 이제 낫죠, 이제 사용하기가. 자, 아까 그 뭐 이야기하고 있는 도중에 지금 뭐 사 번까지 넘어갔네요. 그리고 오 번 이렇게 넘어가고 똑같죠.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되면 이제 꺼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꺼지죠. 아까 그 뭐 기능은 똑같습니다. 이거 수동 기능하고 아까 저희가 누르는 손, 손으로 누르는 이거하고 이 그건 똑같습니다. 그 이 저희가 원래 보통은 이제 이거로 하는데 이거로 이제 시간 되면 못 눌러주니까 이 타이머가 대신 눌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개별 제어 방식 관수하고 이제 순차 제어 방식은 이제 설정하는 방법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 조금 많이 다릅니다. 많이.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뭐 이제 요렇게 쓰시면 되고, 또 이제 당부 하나 드리는 게, 이게 처음 쓰시면은 이제 어려운 게 요 이오씨알, 요거 밑에 보면 다이얼 있는 게 이게 이오씨알입니다. 이오씨알 설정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오씨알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알씨에이라고 있습니다. 요 밑에 알씨에이 있고 옆에 이제 타임, 타임, 타임 있죠, 타임. 그 이건 이오씨알인데 이거는 뭐 어떤 기능을 하냐면은 모터의 과부하를 감지해서 모터를 보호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제 전자밸브가 고장나거나 기타 뭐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물이 흐르지 않는 상태에서 모터가 돌면 모터가 이제 부하가 걸리겠죠. 또는 이제 모터에 찌꺼기가 꼈다거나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에 의해서 모터가 이제 과부하가 되면은 여기서 이제 설정을 설정되는 대로 이제 그게 끊어지게 되는데, 원리는 어떻게 되냐, 여기 보면 사 점 사, 팔 점 팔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제 알씨에이인데 말 그대로 만약에 이제 사 점 사에 놔두면 사 점 사에 놔두고 지금 이십 초 정도 돼 있는데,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화살표가 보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면 화살표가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말 그대로 사 점 사 암페어가 이십 초 이상 흐르면은 모터 과부하로 끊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 저 보통 이십 초나 이런 거는 거진 놔두는데, 이제 설정해야 되는 게 이제 모터마다 이제 정격 전류라는 게 있습니다. 보면은 라벨에 정격 전류가 있으니까 그 정격 전류보다 일단은 뭐 한 보통 한 이 암페어 정도 높을 정도로 설정을 합니다. 요 이 다이얼을 돌리면 됩니다. 요거 보시면은 요걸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보통 한 이 마력 정도 쓰면은 보통 십이 점 사나 한 정도 됩니다. 이걸 뭐 최대로 올려놓으면 이제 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겠죠. 이제 예, 보통은 이제 한 십, 보통 십 정도 일단 뭐 보통 명판 라벨이 있으니까 그 라벨을 보시고 먼저 맞춰놓고 난 다음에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쓰시다가 여기 보면은 오엘에 여기 불이 들어올 때 됩니다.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오죠. 이럴 때는 과부하 계전기가 작동을 해서 그 모터가 작동이 안 됩니다. 엠씨 이 자체가 작동을 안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부하가 걸린 거니까 요럴 때는 이, 이거를 누르게 하면 이렇게 길게 누르면은 테스트 할 때도 그 길게 누르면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 꺼지면, 꺼진다고 해서 바로 사용하면은 되긴 되는데, 문제는 이제 모터가 과부하돼서 정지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지했는 원인을 한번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이 모터가 왜 정지를 했느냐, 그거를 확인하고, 예, 요거를 한번 해제를 하시고, 예, 작동을 시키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뭐 개별 제어 방식이니까 뭐 작동 자체가 뭐 설정도 그렇게 복잡한 거는 없습니다. 없으니까 요렇게 한번 사용하시고, 어, 요 참고로 하얀색 요거는 설명서입니다. 설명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사용을 하시고, 이렇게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예, 연락을 주시면 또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